바르고 나면 잠을 푹 잔 것처럼 컨디션이 진짜 좋아지는 세럼. 자극받은 피부를 착 진정시켜주면서 동시에 속건조까지 짱짱하게 잡아줘서 피부가 약간 정신 차린 것처럼 이렇게 빨리 반딱반딱하게 광이 막 올라와요. 탄력이 쫙 올라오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만족도 진짜 최상이었습니다. 피부에 수분감 충전해주면서 진정까지 진짜 잘 되는 제품. 이렇게 맨들맨들한 입술로 케어해주기 진짜 좋아요. 아무도 모르는 제품이었는데 올리브영 입점하니까 역시나 빵 터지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비숑이들. 쏭비입니다. 드디어 올해 마지막 올영 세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내년 3월 세일이 시작되기 전까지는 이번에 쟁여두는 제품들로 겨울나기를 해야 되는데요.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현명하게 제품 구매하실 수 있도록 깐깐하게 추천템 선정해보았어요. 올리브영 세일 때마다 제품 추천을 하다 보니까 매 영상마다 좀 겹치는 제품도 있고 직역템도 좀 있다 보니 이번 영상에서는 이전 추천템들과 중복되지 않도록 새로운 꿀템들을 열심히 써보고 진짜 만족했던 제품들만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너무 많아서 색조, 기초, 바디, 외, 기타 막 이런 식으로 좀 나누어 보았어요. 그중에 이번 영상은 기초 꿀템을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겨울을 무사히 나기 위한 올리브영 기초 꿀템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채널 딱 고정하고 봐주세요. 먼저 첫 번째 제품은 넘버즈인의 푹잠 마스크팩 세럼이에요. 이런 세럼이나 앰플류의 제품은 365일 항상 바르다 보니까 진짜 많은 제품들을 써보기도 했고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도 진짜 많은데 이전 추천 제품들이랑 중복되지 않으면서도 제가 잘 사용했던 제품, 그리고 또 요즘 쓰기 좋은 제품으로 이 제품 추천해드려요. 요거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바르고 나면 잠을 푹 잔 것처럼 컨디션이 진짜 좋아지는 세럼인데요. 제형 자체는 무겁거나 막 엄청 쫀쫀하진 않거든요. 묽은 편이고 약간 미끄덩하는 느낌으로 발리는데 수분감이 정말 좋고 흡수되고 나면 쫀쫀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제형 자체는 가벼운 것 같은데 또 사용하고 나면 속건조를 진짜 잘 잡아줘서 요즘같이 피부 속이 건조할 때 쓰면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요즘 건조하다고 크림을 좀 무거운 제품으로 갈아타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럴 때 세럼이나 앰플까지 무거우면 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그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 메이크업 할 때 되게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이런 제형으로 무겁지 않게 피부 속을 좀 탄탄하게 미리 잡아놓으시면 진짜 진짜 좋습니다. 속건조 심하신 분들은 진짜 요거 꼭 써보세요. 두 번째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잇츠스킨의 감초줄렌 젤리패드. 요거 닥터 버전의 매진 패드는 제가 영상에서 추천해드린 적이 좀 있었는데 젤리 패드는 따로 보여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매진 패드 이전에 젤리 패드가 제가 오리지널로 진짜 잘 쓰던 제품이었어요. 지금 딱 이 영상에서 이 제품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제품이 건조하고 자극받은 피부에 진짜 너무 효과가 직방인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번 세일에 무려 1만 원대에 판매 중이기까지 해서 아, 이건 진짜 이번 세일에 무조건 쟁여야 된다 싶어서 이번에 추천하게 됐습니다.
잇츠스킨 젤리패드 별명이 붉은기 진정 소방관 패드인데요. 춥고 건조한 요즘 같은 날씨에 피부가 많이 붉어지잖아요. 거기에 딱 좋은 붉어진 피부를 1초 만에 진정시켜줘서 요즘은 소방관 패드라고 많이 불린다고 하더라고요. 이 제품은 닥터보다는 토너팩으로 진짜 강추하는 제품인데 잇츠스킨 감초줄렌 에센스나 매진 패드 잘 사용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진짜 무조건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붉은기 진정 효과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일단 패드 자체가 토너팩에 너무나 특화된 재질인데요. 0.25mm의 얇은 초밀착 패드로 얼굴에 찹찹 붙여놓기에 진짜 밀착력이 너무 좋은 패드예요. 보이시나요? 진짜 붙인 거 1도 티가 안 나죠? 진짜 피부가 다 비쳐 보일 정도로 엄청 얇은 패드입니다. 얇은데 에센스는 또 듬뿍 함유하고 있어서 진짜 토너팩용으로 너무 좋은데요. 요거 한 번 사용으로 1초 만에 수분 함량이 181.29% 개선되는 초보습 제형이라 건조한 피부 속당김 개선에 진짜 효과가 좋습니다. 이 제품은 아무래도 패드도 이렇게 얇고 에센스 자체도 좀 진정과 보습에 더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기 때문에 화장하기 전에 토너팩으로 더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세안 후 피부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재빠르게 양볼, 코, 이마 등에 패드를 올려서 빠르게 보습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초밀착 패드라서 진짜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저는 요거 올려놓고 머리도 말리고 하는데 드라이기 바람에도 절대 떨어지지 않는 밀착력을 보여주는 패드라서 토너팩 하다가 자꾸 패드가 떨어져서 빡치셨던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잇츠스킨 젤리패드 사용 전에 이렇게 자극받아서 붉었던 피부가 사용 후에는 이렇게 완전 진정된 거 보이시죠? 제가 진짜 쉽게 자극받는 피부라서 세안할 때마저 자극받아서 붉은기가 많이 올라오는데 자극받은 피부를 착 진정시켜주면서 동시에 속건조까지 짱짱하게 잡아줘서 다음 기초와 메이크업을 할 때도 피부가 진짜 편안하더라고요. 토너팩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밀착력과 짧은 시간 붙여놓고 있어도 급속 충전되는 수분감, 그리고 눈으로 보는 걸로도 확인할 수 있는 진정 효과까지 팩토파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특히나 잇츠스킨 감초줄렌 다른 라인 쓰고 계시면 진짜 이 제품은 무조건 써보셔야 된다고 보고요. 지금 올리브영에서만 패드 70장 플러스 10장 기획으로 판매 중인데 이번 세일에 무려 25,000원에서 17,100원으로 판매를 하거든요. 진짜 가격이 너무 대혜자예요. 그러니까 이번 세일에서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이 진정 효과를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수부지 피부를 위한 수분크림이에요. 바로 아이소이 장수진 크림. 수부지분들이 여름에 수분크림 단계를 그냥 생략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랬던 분들이 이제 가을, 겨울이 되면은 바로 수분크림 유목민이 되거든요. 근데 또 그때 가서 건조하다고 무거운 거를 바르면 얼굴에 또 개기름이 올라오고 무거운 거 싫다고 또 가벼운 젤크림 발랐더니 뭐 이건 뭐야, 뭐 바른 거야 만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추천해드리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인데요. 보기에는 그냥 가벼운 젤크림 같은 제형인데 바르면서 수분감이 완전 터지면서 피부 속으로 싹 흡수되고 바른 뒤에 마무리감은 쫀쫀한 느낌. 그런데 절대 기름지지는 않아요. 속보습을 엄청 잘 잡아주는 제품이고 피부 장벽 개선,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 등의 민감성 트러블 피부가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이라 피부가 건조하고 민감한 수부지이신 분들께 진짜 추천해요. 진짜 딱 요즘 같은 계절에 아 건조해서 크림 하나 구매해야겠는데? 그냥 젤크림은 좀 너무 가벼운 것 같고 그렇다고 뭐 건성들이 바르는 크림 바르기에는 너무 무거워. 이런 분들은 그냥 바로 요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이 제품! 구달 흑당근 비타에이 레티놀 탄력크림이에요. 요거 레티놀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 진짜 추천하는 게 제가 사용해본 레티놀 제품들 중에서도 진짜 자극이 적어요. 그리고 레티놀을 빼고 그냥 요 크림 자체의 사용감만 놓고 보더라도 요 크림이 굉장히 쫀쫀하고 보습감을 잘 잡아줘가지고 요즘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형이거든요. 사용감 자체는 좀 영양감이 있는 아이크림 같은 제형이고 속보습을 아주 탄탄하게 잘 채워주는 제형이에요. 사용하고 나서 피부 겉표면에 어느 정도 보습감이 좀 남는 편입니다. 제가 요거 뷰티 클래스를 갔었는데 그때 마케팅 담당자님들의 피부가 진짜 다 깐달걀처럼 막 광이 번쩍번쩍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기대를 되게 품고 이 제품을 테스트해봤었는데 진짜 사용하고 자면은 그 다음날 피부가 진짜 반딱반딱해지더라고요. 레티놀 성분이라서 저도 요거를 매일 사용하진 않고 하루 사용하고 나면은 그 다음 이틀 정도 쉬어주고 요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는데 좀 뭔가 피부가 퍼석하고 건조하고 좀 축축 처지는 것 같다 요런 느낌이 들 때 요거를 사용을 해주면 다음날 진짜 피부가 약간 정신 차린 것처럼 이렇게 빠릿하게 이렇게 반딱반딱하게 광이 막 올라와요. 그래서 이 제품은 이번 겨울 동안 좀 시들시들해진 탄력을 같이 잡으면서 보습까지 챙겨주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 진짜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토르옵 사우난지앙 솔트 마스크팩인데요. 제가 이 제품이 올리브영에 입점되기 한참 전에 협찬받아가지고 사용을 해봤었는데 그때 진짜 사용감이 너무 좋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 제품이었는데 올리브영 입점하니까 역시나 빵 터지더라고요. 이 마스크팩은 저자극 온열 소금팩이에요. 소금 성분이 들어있는 워시오프 마스크팩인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살짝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 얼굴에 집중적으로 사우나를 해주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는 팩입니다. 약간 물엿같이 쫀득한 제형에 소금 알갱이들이 섞여있고 되게 쫀쫀하게 피부에 밀착되어서 흐르거나 하지 않아서 되게 좋고요. 바르고 나면 살짝 따뜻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사우나 하면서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용하면서 모공이 열리고 피지가 잘 불어나서 쪽쪽 빠지는 느낌이라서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진짜 개운하고 뽀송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 번씩 얼굴 사우나를 해주시면 피부가 진짜 좀 가벼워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뭔가 모공, 피지 이런 것들을 좀 관리해주는 느낌의 팩이라서 건성이신 분들은 지금은 말고 여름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구매하시기에는 지성분들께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요즘 제가 푹 빠져있는 마스크팩, 라운드랩 소나무 진정시카 마스크팩이에요. 라운드랩이 워낙에 독도랑 자작나무 라인이 진짜 꽉 잡고 있어가지고 이 소나무 진정시카 라인이 의외로 빛을 많이 못 보고 있는데 이 라인 진짜 좋거든요. 이 라인의 모든 제품들을 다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요즘에는 이 마스크팩에 완전 꽂혔습니다. 뭔가 좀 딱 베이직하게 피부에 수분감 충전해주면서 진정까지 진짜 잘 되는 제품이라서 민감성이신 분들한테 진짜 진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일단 시트가 굉장히 부드럽고 좀 얇은 편이라서 얼굴에 밀착이 엄청 잘 되는데요. 에센스는 또 약간의 점성이 있어서 흐르거나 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물 같은 에센스가 아니다 보니 너무 빨리 마르지 않는 점이 좋았고 떼어내고 나면 피부가 진짜 촉촉하고 진정이 잘 되어 있어서 1일 1팩용으로 너무 적당한 제품이에요. 가격대도 진짜 괜찮은 제품이고 이게 순해가지고 진짜 1일 1팩을 해도 절대 피부에 오버가 아니거든요. 영양도 또 너무 과하면 트러블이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성분이 순하면서 자극 없고 촉촉하고 진정까지 잘 되는 그런 좀 기본적인 마스크팩 찾으시는 분들은 이번에는 요걸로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메디힐의 완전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써보고 제가 완전히 반해버린 제품이에요. 바로 메디힐 레티놀 콜라겐 윤광 마스크팩입니다. 이 제품이 얼굴 라인이 뭔가 좀 밑으로 좀 둔하게 처진다 이럴 때 관리하기 진짜 좋은 팩이거든요. 근데 또 일반적인 V라인 마스크처럼 이렇게 귀에 거는 타입이 아니고 좀 특이해요. 얼굴 윗부분은 일반 마스크팩 같은 느낌인데 하관 부분이 이렇게 당겨서 붙이는 타입이에요. 이게 잘 붙어있나 싶었는데 위쪽 마스크랑 겹쳐서 붙이는 거라서 되게 잘 붙어있더라고요. 텐션이 상당히 짱짱하게 잘 붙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팩의 타입도 이렇게 앰플과 크림으로 나뉘어져 있어서 좀 더 탄탄한 보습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크림 사용하시면 좋고 촉촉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앰플 사용하시면 딱이에요. 사용하고 나면 피부가 완전 탱글탱글하게 탄력이 쫙 올라붙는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 만족도 진짜 최상이었습니다. 레티놀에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은 스페셜 케어용으로 이 제품 구매해서 써보시면 진짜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화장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한 톤업 크림 추천! 나인위시스의 비건 화이트 톤업 크림인데요. 겨울이라서 얼굴이 건조하다고 메이크업을 생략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파데를 바르고 나면 나중에 막 속 건조하고 쫙쫙 갈라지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파데를 생략하고 톤업 크림으로 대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그래서 요즘 써본 톤업 크림 중에서 아주 마음에 들었던 제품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제형은 흰색의 휘핑크림 같은 제형인데요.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게 펴발리면서 엄청 자연스럽게 피부를 톤업시켜줘요. 톤업 크림 중에 간혹 주름에 끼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얘는 모공 끼임이나 주름 끼임이 없고 사용감은 되게 촉촉한데 마무리감은 또 산뜻해서 묻어남도 없고 진짜 내 피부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좀 추워지면 코트나 패딩에 막 이렇게 얼굴 파먹고 다니고 그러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다니면 여기 부분에 묻는 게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데 얘가 일단 묻어남이 없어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고, 저도 톤업 크림을 워낙 많이 써보다 보니까 진짜 막 몇십 개씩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게 뭔가 얼굴에 이렇게 가볍게 바르기도 좋고 목에도 바르기도 좋고 뭔가 생얼로 나가거나 아니면 운동 갈 때 이럴 때 되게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그래서 톤업 크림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에는 요거 구매하시면 정말 잘 쓰실 것 같아서 강력하게 추천해봅니다. 다음 제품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립밤, 토코보 비타글레이즈드 립 마스크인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립밤은 요런 팟타입 립 마스크예요. 저는 립밤은 팟타입이 근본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립밤을 선택할 때 진짜 제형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꾸덕하고 너무 끈적이고 하드한 요런 립밤들은 보습감은 좋을지 모르겠어도 그 다음날 이제 지우거나 할 때 그게 너무 번거롭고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제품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고, 바를 때 부드럽게 발려서 입술에 잘 얹어지고 보습감 좋으면서 입술 각질 잘 불려주는, 그리고 이렇게 물티슈로 한번 샥 하면은 잘 지워지는 그 정도의 립밤을 저는 좋아합니다. 그게 바로 얘예요. 살짝 피치피치 도는 아주 부드럽게 melting되는 제형인데요. 쫀득하지만 끈적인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는 보습감이 좋은 제형이에요. 저는 보통 자기 전에 입술에 듬뿍 발라주고 자는데 자는 동안 각질이 엄청 불어나거든요. 그 다음날 물티슈로 닦아내면 진짜 각질이 싹 다 없어집니다. 이렇게 맨들맨들한 입술로 케어해주기 진짜 좋아요. 요거 진짜 다 맘에 드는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향이 조금 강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입에다가 잔뜩 얹어놨다가 만약에 조금 먹게 되거나 이러면은 좀 기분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자칫하면 먹을 수도 있는, 너무 입술 안쪽까지는 안 바르시는 게 좋고, 그것만 빼면은 저에게는 정말 완벽한 립밤입니다. 입술 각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요거 한번 꼭 써보세요. 마지막 제품은 좀 신기한 제품이에요. 마르시크 링클 패치. 얼굴에 이제 주름이 고민되는 부위에 붙일 수 있도록 좀 작은 사이즈로 출시된 주름 패치거든요. 이게 미간, 이마, 팔자주름 이렇게 다양하게 출시가 되었는데 저는 이 팔자주름을 가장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패치가 여러 장 들어있고요. 약간 우리가 잘 쓰는 트러블 패치나 메디폼 이런 거에 탄탄한 버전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설명에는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하고 사용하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그렇게 사용하면 좀 부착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세안 직후에 건조한 맨 얼굴에 사용을 하고요. 고민이 되는 부위를 잡아당겨서 빤빤하게 만들어준 뒤에 패치를 붙여주면 끝! 4시간에서 8시간 정도 붙여줘야 유효 성분이 흡수된다고 하니까 자기 전에 붙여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떼어내실 때는 토너패드 같은 거를 좀 얹어놔서 가장자리를 불린 다음에 떼어내시거나 아니면 세안할 때 미온수로 이렇게 살살살살 불려가지고 밀어가지고 떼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이렇게 확 떼어내면은 자극이 좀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게 꾸준히 사용을 해주면은 점점 주름이 조금 얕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이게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요거는 이 피부의 표면에 있는 주름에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뭔가 살이 볼록 튀어나오거나 근육 같은 것 때문에 이렇게 깊게 패여서 들어가 버린 요런 깊은 팔자, 요런 거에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자꾸 막 화장이 잔주름에 낀다든지 뭔가 이런 경우일 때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제품이고, 저도 최근에 자꾸 팔자주름에 화장이 껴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짜증이 났었는데 요거 거의 한 달 이상 사용을 하고 나니까 그 부분이 조금 덜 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 주름에 조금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세일 맞이해서 좀 많이 쟁여두신 다음에 꾸준하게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올리브영 세일 추천템 기초편을 쫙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제까지 보여드린 제품들과 중복은 피하면서 또 제가 잘 쓰는 제품 중에서 정말 효과가 좋았던 그런 꿀템들을 선정하느라고 이번에 정말 리스트 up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그만큼 이번 영상 우리 비숑이들이 재밌게 봐주셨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